네, 감사합니다. 개사에 이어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귀빈 여러분께서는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그리고 먼저 가신 사진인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이어서 바쁘신 중에 시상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귀인 귀빈 여러분은 김서윤 제천지부 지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제41회 제천전국 사진공모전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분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동적인 새로운 경제도시 제천을 만들기 위하여 늘 애쓰시고 계신 김창규 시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다음으로 제천시의회 박영기 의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네, 제천시의회 유치욱 위원님을 소개 올립니다. 이경미 위원님을 소개 올립니다. 네, 제천문화재단에 올해 다시 연임되신 김상수 이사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네, 제천예총의 각병숙 부지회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경찰일보의 박순석 본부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내비는 여기까지 올리고요. 저희 이제 회원님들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채봉 고문님 소개 올립니다. 강인구 고문님을 소개 올립니다. 네, 박기영 자문위원님 소개 올립니다. 최원준 자문위원님 소개 올립니다. 그리고 저희 임원진과 회원님들은 단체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소개해드릴 분들은 혹시 빠지셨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김서윤 지부장님께서 자리를 빛내주러 오신 내 귀빈 여러분과 시상식 참가자 여러분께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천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는 김서윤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41회 제천전국 사진공모전 시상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45주년 제천 시민의 날을 기념하여 개최한 제41회를 맞이하는 제천 전국 사진공모전의 입상 작품 전시 및 시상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많은 분들이 출품해 주셨고 각 작품이 담고 있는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감동을 주며 여러분의 창의력과 노력 덕분에 이 자리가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특히 수상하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출품하시고도 규정상 정해진 수를 선정하다 보니 상권에 들지 못하신 분들께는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오늘의 성과로 이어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진을 통해 우리 지역의 매력도 널리 알려주시고요. 창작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감동을 나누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번 행사를 개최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해주신 제천시와 제천시의회, 제천문화재단, 제천예총 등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행사 준비로 수고해주신 제천지부 임원진과 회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전국 160개 지부 중에서 해마다 가장 먼저 개최하는 제천전국 사진공모전이 더욱 발전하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축제로 자리 잡기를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제천의 아름다운 의림지에서 함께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제40회 제천전국사진공모전 수상분들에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상 시상은 한국사진작가 유수찬 이사장 상인데요. 이사장이 바쁘셔가지고 김서윤 지부장님께서 대신해 주시겠습니다. 금상 수상자 고미선 작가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금상, 성명 고미선, 작품명 초원의 겨울. 귀하께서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천지부가 주최한 제41회 전국사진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작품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4월 2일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이사장 유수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금상의 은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시상은 김창규 제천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은상 수상자 이찬호 작가님, 신종욱 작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은상, 성명 이찬호, 작품명 작업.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천지부가 주최한 제41회 전국사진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작품으로 선정되기에 이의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4월 2일 제천시장 김창규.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에 조금 생방송 나가.
네, 이어서. 네.
반가 반가요.
아니, 의장님.
예, 이어서 은상 제천시의회 의장 박영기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상장, 은상, 성명 신종욱, 작품명 모정. 귀하께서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천지부가 주최한 제41회 제천 전국사진공모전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작품으로 선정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4월 2일 제천시의회 의장 박영기. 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김호겸 도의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